안녕하세요. 초보용달입니다. 오늘은 유월 칠일 금요일이고요. 지금 시간 여섯 시 십구 분 지나고 있어요. 집에서 한 여섯 시 정도에 나왔습니다. 지금 인천항, 어, 수입 물건, 어, 상차로, 어, 가고 있습니다. 약속 장소로 가고 있는데요. 약속 장소 가서 아침 먹고 충전하면서 아침 먹고 오전 중에 천천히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어, 예, 원래 수요일날 오후에 세 군데 가는 거, 오전에 두 군데 하고 오후에 세 군데 가는 거를 하려고 들어갔었는데 오후에 두 군데밖에 못했어요. 군포, 수원, 수원이었는데 수원 한 군데가 물건이 안 나왔어요. 들어와 있는데 뭐가 검사가 뭐 안 돼갖고 못 나오는 건지 하여튼 안 나와서 오늘 하기로 해서 오늘 들어갑니다. 오늘 들어가는데 어, 부천 거하고 인천, 인천 갔다 부천 갔다 수원 가는 거 이렇게 해서 묶어 줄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뭐 퇴근하면 오늘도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어, 뭐 체력을 안배하면서 요즘 하고 있는데요. 절대 무리하면서 하는 거 아니니까, 어, 이제 저 걱정해 주시는 분들도, 어, 많으시고, 때로는 전화 오셔서, 어, 슬슬 하, 하라고, 어, 얘기해 주시는 분도 많습니다. 근데 막 집에서 계속 이제 누워 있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좀 움직이니까 회복이 약간 더 빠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리해서 하면 안 되고, 제가 그래서 항상 멘트에 나가는 거 하나 들어오는 거 하나, 뭐 오늘 같은 경우도 뭐 거기서 세관에서 실는 거 지금 뭐 친구들, 어, 한두 대 더 들어오니까 그분들이랑 같이 실어주고, 내릴 때는 이제 다 받아서 주-, 받아주는 데가 대부분이고, 또 뭐 구루마질은 거의 안 하는 거 그런 걸로 배차 받으니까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요렇게 그러니까 몸을 많이 안 쓰는 위주로 일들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뭐 나가는 거 하나 들어오는 거 하나 잡는다고 아무거나 나가는 거 잡고 아무거나 들어오는 거 편한 거 잡는 게 아니고, 그래도 최대한 단가가 안 맞으면 안 잡고 있어요. 라버가 됐든 다마스가 됐든. 라버도 일 톤 운임 정도, 지금 일, 일 톤이 너무 무너졌잖아요, 단가가. 다마스도 일 톤 넘는 거 이런 것들 있거든요. 바로 가주세요. 급송 같은 거 또 급송이라고 써 있고 노랗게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도 단가가 형편없는 거는 안 잡죠. 근데 어 쓸만하다, 어 저거 다마스인데 일 톤 요즘 단가보다도 오히려 세네 하면 그런 거를 공략하는데 또 그런 것도 잘 안 잡혀요. 워낙 경쟁자들 손 빠른 사람도 많고 지지기도 그 설정이 돼 있고 하니까 저는 손으로 잡, 잡으니까 잘 안 잡히긴 하는데 최대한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 웬만하면 두세 시 정도 와서 충전하면서 좀 저 영상 만들고 집에 들어가서 좀 샤워하고 영상 올리고 하면서 좀 하루, 하루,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뭐 이거 고, 고정짐이랑 마찬가지니까 가서 뭐 상차 사진, 하차 사진들만 쭉 찍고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약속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만나기로 한 장소인데요. 이게 충전기가 팔 번 여덟, 여덟 대 할 수 있는데 지금 두 대 있고 제가 도착했습니다. 충전기 에스에스 차저고요. 요거는 에스에스 차저는 바로 꽂으면 돼요. 저는 설정을 해놔갖고 보자. 됐지. 충전 가능 여부를 확인 중입니다. 오토 차징을 해놔갖고 바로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아, 친구 오면, 후배 오면 같이 밥 먹고 여기서 좀 대기하다가 어, 항으로 들어가서 물건 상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열두 시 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좀 일이 조금 꼬여서 여기 인, 오전에 인천항에서 물건 실어서 원래 세 군데 가기로 돼 있었는데 차는 저쪽에 주차장 쪽에 있고 이쪽으로 해서 사무실 걸어서 저쪽 끝이 사무실이거든요. 사무실 가서 전표를 일단 써놨어요. 비엘번호 써놓고 두 군데 거를 써놨는데 원래 오전에 세 군데 가서 이제 오전에 상차를 해서 마무리해서 이제 집으로 가면 금방 끝나는데 일이 꼬여서 검사가 걸리는 물건도 있고 뭐 안 나온 물건도 있어서 어, 오전에 여기 인천 가까운 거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 칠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는 거, 그거 하나만 했어요. 하나 하고 밖에서 있다가 밖에가 좀 덥고 있는데 여기 그늘 밑이라 여기 사무실 앞에 앉아 있습니다. 사무실 직원분들이 한 열두 시 삼, 사십 분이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그때 비밀번호 하고 이제 출고증 받아서 어, 한 시 정도 지나면, 한 시 정도 지나면 시-, 물건 실어줄 거예요. 근데 두 군데 싣고, 어, 좀 위치도 바뀌었어요. 부천은 오전에도 있었는데 부천 거하고 수원 게 없어지고 파주께, 수원 거는 수요일부터 무슨 일이 있는지 그 물, 물건이 하나 잘못되면은 세관에서 막아버리니까 그거는 아마 다음 주에 넘-, 다음 주로 또 넘어갈 것 같고, 어, 그래서 파주 거 하나하고 부천 거 하나하고 이렇게 해서 오후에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와서 대기 중에 있습니다. 아, 요것도 싣고 사진으로 이렇게 남기겠습니다. 제가 무리해서 안 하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무리는 안 되네요. 어, 부천 아홉 박스하고 오전에 간 거는 스무 박스 뭐 가벼운 박스더라고요. 이제 부천에 아홉 박스하고 오후에는 파주가 서른두 박스더라고요. 근데 파주는 차 대놓으면은 직원들이 나와, 나와서 다 내린다 그러대요. 전 차, 차에서 이제 도와주기만 하면 되, 되, 되는 정도인가 봐요. 그리고 부천은 아홉 박스니까 거기 부천 아마 칠 층까지 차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까 주소 찍어보니까 무슨, 무슨 몰인가? 하여튼 공장, 저 아파트형 공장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후에 아마 부천부터 갔다가 파주가 많으니까 파주 갔다가 서너 시에 끝나면 뭐 공차로 가도 상관없고, 또 오늘 금요일이니까 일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어, 다마스 같은 거 간간히 저 백암이나 원삼면이나 이천 쪽으로, 이천이나 마장면 쪽 가는 거 있으면 좋고 없으면 그냥 공차 복귀할 예정입니다. 아, 이렇게 오늘 하루도 지나네요. 일주일도 빨리빨리, 일주일이 너무 빨리빨리 지나가네요. 나이가 많진 않지만 이제, 에, 조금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더 적으니까, 아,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좀 소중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어, 힘내시고, 아, 이게 운전직이 요새 그렇게 농-, 호락호락하지 않잖아요. 뭐 이 일의 강도는 그렇게 센 건 아닌데, 어, 일한 거 비해서 요금이 많이, 어, 떨어져서, 어, 다, 다들 고생이 많은데 그래도 좀 화이팅 하시고요. 어, 주말, 어, 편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